한국철도대학교 국문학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만학도로 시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누군가 못 견디게 보고 싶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문물에 빠진 듯 헤어나오지 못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덧 성큼 다가온 가을, 그 가을 햇살에 붉게 일렁이는 그림을 봅니다. 낭송하겠습니다. 못 견디게 보고 싶은 날에, 김용신. 못물에 빠진 여자가 갇혀 어지럼증 앓고 있네. 고인물에서 첨벙거리고 있네. 느린 삶으로 느릿느릿 스며든 젖은 풍경. 햇살로 물을 펴내도 안개처럼 흐릿하게 수주처럼 다만 흔들리며 서있네. 아무리 달려도 제자리. 하루를 빙빙 돌다가 해질녘이 되네. 보고 싶다 이 말은 허공을 맴돌다가 후미진 가슴에 다시 돌아와 그리움으로 첨벙거리고 있네.
김용신 회원님의 시.